봅시다. 90번 봐봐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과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라는 거지. 오케이? 우리 이 문제 개념 플러스 유형의 필수 예제에 해당되는 문항입니다. 알겠습니까? 이거 틀리면 아니 돼요. 근데 어삼시사가 진짜 너네 말이 맞네. 뒤로 가면 갈수록 좀 어려워지네, 확실히. 처음 부분은 좀 쉽고. 미안하다. 선생님이 너네 말을 하나도 안 믿어가지고. 원장님은 잘 믿어주셨니? 원래?
네.
선생님은 시간이 지나도 안 믿어줄 거야. 알겠지? 선생님이 사람을 잘 못 믿어, 원래. 90번 봐봐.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는 a라고 봅시다. 보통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 보통 이제 동그라미 함수, 세모 함수를 그래프를 동시에 그려가지고 무언가 관찰해 주잖아. 어떤 걸 관찰해 줘? 교점의 개수라던가 아니면은 뭐 접한다라던가 아니면은 뭐 기타 등등을 이제 확인을 하게 되죠. 맞죠? 그랬을 때 이 세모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보는 게 좋냐면 0, 상수, 1차식 이렇게 보는 게 좋아. 한쪽, 그러니까 오른쪽 우변을, 알겠니? 보통 0으로 세팅하거나 상수로 세팅하거나 1차식으로 세팅하는 게 좋다. 이거 이해됐니? 그 이상 세팅하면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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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생각하기가 좀 곤란해진다. 알겠어요? 그러면 봐봐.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은 이제 미분해. 증감 알아야 될 거 아니야. f'x는 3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이고 3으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지. 그러면은 3x 마이너스 3 x 더하기 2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2에서 극대, 3에서 극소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우리 one two day 하는 거 아니니까요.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양근이 몇 개 가져져야 돼? 두 개 가져줘야 되지, 맞지? 그러면 양근과 음근이라고 하는 거는 교점의 x좌표가 0보다 크냐 작냐를 구분 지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그 경계선이 어디가 그려주셔야 되는 거냐면은 x는 0 파트를 그려놓으셔야 되겠지. 이거 이해됐니? 그러면은 봐봐. 0일 때 여기가 얼마 되냐면 0,0돼.
이해 갔니? 뭐 잘못했어?
마이너스 6이 아니라 인수가.
그래, 선생님도 알고 있다. 근데 테스트 한 거다. 봐봐. 근데 식을 깔끔하게 적으니까 금방 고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깔끔하게 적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한번 틀려봤어요. 됐죠? 여기 0,0 이거 찍어주셔야 돼요. 바뀌지 않아요. 그러면 2 집어넣었을 때 여기 좌표가 몇이야? 2, 여기 집어넣어야 되지. 아, 힘들다. 8, 6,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12지. 됐습니까? 양근 가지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돼? 양의 교점 x좌표 가지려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되지. 이때 상수 a는 몇보다 크고 몇보다 작고 0보다 작고 몇보단 커야 돼. 마이너스 10보단 커야 되죠. 맞죠? 총 몇 개? 9개가 정답이 되는 거죠. 양근의 의미를 몰랐다라는 거죠. 아닙니까? 그래서 틀린 거 아니야? x는 0을 기점으로 해서 0에서의 함수값과 극소값의 사이에 펼쳐져야지 양근이 두 개 갖는다라는 걸 못 깨달은 거 아니야, 아예? 아이고, 여기 아무도 없는 줄 알겠다. 그 다음에 98, 100이었나? 98, 100이었죠. 맞죠? 98번 봅시다. 그래프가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는 뭔 이야기니? 아, 좋아. 커피. 뭔 이야기야? 근이 한 개, 교점이 한 개다라는 거잖아요. 맞지? 이거 엄청 쉬운 겁니다. 그러니까 즉 98번 보게 되면은요, x 4제곱 더하기 3x. 그러니까 내 말이 맞잖아. 원래는 4개 푸는 게 맞는 거야. 맞지? 원래 4개 풀라고 했지 처음에. 너네가 아니요? 뭐 토요일은 금요일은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해가지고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야, 이거 금방 끝나잖아 이러면은. 아, 선생님 자유시간 주려고? 뻥치고 있네. 봐봐. 그래프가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으니까는 이거 웬만하면 어떻게 하라 그랬었어? 오른쪽을 상수 0 1차식으로 만들라 그랬지. 그럼 봐봐, 얘 왼쪽 넘기면은 x 4제곱 더하기 x 세제곱 더하기 x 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됐지. 근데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거야. 됐니? 그런데 얘를 이제 fx라고 생각을 하고 f'x를 구해보게 되면은 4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지. 이거 이해됐니? 그러면은 아이고야 얘들아, 이거를 인수분해를 못해서 못 풀었을 확률이 크네. 맞지? 맞잖아. 지금까지 증감 찾을 때 2차식이면은 참 쉬웠는데 맞지? 3차식 인수분해를 못해서 못 푼 거네. 맞아요? 인정하죠? 귀신같이 알지? 봐봐. 3차식 인수분해. 3차식, 그러니까 3차식 이상의 인수분해. 항상 F알파는 0이 되도록 하는 알파를 찾는다. 뭐해? 저거 바보들아. 봐봐. 찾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F알파가 0이면은 fx는 x-알파를 인수로 갖는다. 세 번째, f가 4차 이상이면은 조립제법도 사용해야 된다. 근데 보통 이 알파는 찾는 방법이 정석적으로는 최고차 계수분의 상수항의 플러스 마이너스 약수. 네, 근데 자주 나오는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 이 있다 라는 거 알겠니? 고등학교 1학년 때 정리를 해두셨어야 됐어요. 근데 고등학교 때 정리를 안 했으면은 사람 구실을 못해요. 지금처럼요. 너 어디 글씨 못 알아보겠어? 알아보겠어? 다 적었어? 또 연필로 적었지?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이거 몇 번을 알려줘야 되는 거야 도대체. 어? 봐봐, 그럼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몇 되는 거 보여요? 0 되는 거 보이죠? 맞죠? 그러면은 봐봐, x 더하기 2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4x 제곱 플러스 1 되고 여기 3x 제곱 돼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지. 그럼 봐봐요. 여기 판별식을 조져보면 판별식이 얼마야? 음수지. 근 가지 안 가지? 근 안 갔지? 그럼 얘 항상 무슨 수라는 거야? 여기는 양수라는 거지. 그럼 결국에 f'x의 부호 변화는 x 더하기 1만 관련되어 있다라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마이너스 1일 때 어때? 마이너스 1일 때 맞불 감소하다가 증가하죠. 맞죠? 얘는 어떤 그래프냐면 4차함수인데 극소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죠. 맞죠? 그럼 마이너스 1에서 극소 간다라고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그럼 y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아주셔야 되겠죠. 그럼 a는 몇보다? 1보다 크거나 같아주셔야 되겠죠. 아, 근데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a는 꼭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네요. 맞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a는 얼마? 1이 정답이 되는 거죠. 지금 이제 방학이 2주 정도 남았어요. 2주 뒤에 한번 개학을 한번 해봐. 개학을 하면은 진짜 공부할 시간이 지금만큼 절대 안 생겨. 지금의 3분의 1 생길까 말까야. 3분의 1도 안 생겨. 개학하고 나면은. 학교 다니고 학교에서 너네 막 자습시간 줄 것 같아? 절대 안 줍니다. 거의 1학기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들은 너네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은 자기 삶이 더 우선이야. 알겠니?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너네 그거 하는데 관심이 없어 사실. 어? 자기 살기 바쁘다고. 알겠어? 그래서 자기 과목 한다고. 알겠어요? 그러면 또 그때 가서 선생님 욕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 상황에 맞춰서 공부하려고 하면은 지금 일단 많이 해놓으셔야 돼. 알겠니? 그 다음에 몇 번? 100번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일단 가조건 밑줄 쳐요. 가조건 밑줄 치고 뭐라고 생각하면 되니? X는 몇 대칭? X는 3대칭이다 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고 4에서 극소값을 가지면 어디서도 극소값 갖겠어요? 맞아, 그거 맞아. X는 몇?
2.
2에서 대칭, 2에서 극소값 갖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어? X는 3, x는 2, x는 4 이렇게 되죠. 근데 극대값이 0이래죠. 맞죠? 그럼 봐봐요. prime x는 몇 차 함수입니까? 3차 함수인데 prime x가 0 되는 근이 몇 개나 있어요? 벌써? 3개가 있죠. 그럼 prime x를 관계식을 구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리고 fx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f prime x는 최고차항 계수가 4 되겠죠. 오케이? 그대로 적분시키면은 fx 구해줄 수가 있겠죠. 극대값이 0이다라고 했으니까 f3 여기다 3,0이라고 해줄 수 있겠고요. 그러면요, 봐봐요. f prime x는 4. 이거 전개하는 거 버겁다 여기시면은 아직 사람이 안 된 겁니다. 알겠습니까? 사람이 되려면 어떤 걸 해야 된다? 수학 상하를 다시 복습을 하셔야 된다. 알겠니? 마늘과 쑥이 아니고 쑥과 마늘이 아니고 수학 상과 수학하를 하셔야 돼요. 사람이 되려면. 마이너스 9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 6, 12, 18. 18 더하기 8, 26x 마이너스 24. 그러면은 봐봐요. 이게 4x 세제곱, 아이고 힘드네. 마이너스 36x 제곱 플러스 104? 104x 마이너스 4, 4, 16, 96. 그러면 fx는 x 4제곱 마이너스 12x 세제곱 더하기 52x 제곱 마이너스 96x 플러스 적분상수 c지, 맞지? 근데 f3이 0 됐으니까 3 대입하면 0 되는 적분상수 구할 수 있죠, 맞죠? 아, 안 할래. F0 구하라는 거 결국에 C 구하라는 거잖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스텝 몇이니? 이것도 투죠, 맞죠? 스텝 몇이야? 스텝 11, 10 마무리 지을게요. 10까지.